그리고 이제 한 가지 배그에서 이제 팁을 주자면은 40분이나 얘기했네요. 40분이나 얘기했어. 이걸 좀 잘라서 올릴 건데, 귀찮으니까 그냥 올릴까? 어쨌든 배그 사운드 팁. 배그 개인적으로 배그가 총게임으로서의 배그는 일단 realistic을 지향하기 때문에 굉장히 잘 만들긴 했어요. 그리고 디테일도 되게 높고, 근데 제가 좋아하는 총게임 그리고 대중적인 총게임에서 단점도 되게 많은 게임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뭐라고 해야 되나? 그러다 보니까 저는 그렇게 배그의 게임 스타일, 총 쏘는 스타일 그런 걸 썩 좋아하진 않아요. 좋아하진 않는데, 근데 어쨌든 잘 만든 거는 확실하고요. 잘 만든 거 확실하고, 그 다음에 제가 가장 배그를 접하면서, 배틀그라운드를 접하면서 가장 놀랬던 거는 사운드 부분인데, 사운드를 이제 감독이 정말 총게임에 대한 이해도가 꽤 높은 사람 같아요. 높은 사람 같고, 사플을 방해할 수 있는 요소들을 엄청나게 많이 심어놨어요. 배그 내에서는. 그러니까 다른 총게임처럼 발소리, 총소리가 명확하게 그냥 들려오진 않아요. 주변 환경 소리랑 그다음에 이게 가장 특징적인 거 한 가지를 얘기하자면 자기가 걸어가잖아요. 조용히. 저는 처음에 이게 적응이 안 됐거든요. 자기 발소리가 다 들려요. 그럼 이게 보통 게임에서는 자기 발소리는 잘 안 들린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딱 저기서 발소리가 났기 때문에 적 발소리다 하고 바로 가서 쏘는데, 배그는 그런 뭐랄까 이제 이게 사실은 허구죠. 허구의 것을 완전히 배제를 하고 진짜 사실적으로 내가 걷는 발소리도 어느 정도 노이즈가 계속 끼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장치들이 몇 가지 있는데, 주변 환경 소리도 있고요. 그 다음에 그거 뭐지? 레드 존 이런 것도 그냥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그냥 사람들을 쳐내기 위해서만 있는 게 아니라 사운드적으로 모든 진짜 사풀만 가지고 모든 적을 찾아내는 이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세심하게 다 하나하나씩 짜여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배그는 절대 총소리, 발소리가 어디선가 내가 세팅을 하면은 어디선가 다 뽑아 쪽집게로 뽑듯이 절대로 들리지 않는다는 거를 먼저 아셔야 돼요. 이걸 아시면은 세팅을 하는 데 있어서 좀 더 편해지실 거예요. 왜냐면은 여유값이 생기잖아요. 이걸 모르시는 분들이 아, 이거 조금만 세팅 다르게 하면은 딱 바로 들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시는데 배그는 절대 그런 게임이 아니에요. 배그는 절대 그런 게임이 아닙니다. 사운드 자체가 그러니까 절대로 뭐 절대적인 사운드 세팅이 있을 것이다, 이런 생각은 절대 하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발소리는 일반 FPS와 동일. 발소리는 어쩔 수가 없어요. 그냥 일반 FPS와 동일해요. 저기서 나는 발소리는 여기서 듣는 발소리랑 똑같은 거예요. 다만 이거를 좀 무력화하려고 했던 게 그 플레이어의 발소리도 어느 정도 크게 들린다. 이 정도 뿐이거든요, 배그에서. 근데 이제 총소리는 다르죠. 이게 이제 그러니까 아까 말했듯이 FPS가 진화를 해오면서 사플로 정보를 찾고 적의 위치를 찾고 정보를 획득할 수 있게 만들었는데, 이게 진화해온 방식인데 배그는 이거에 익숙해져 있던 FPS 유저들을 완벽하게 뭐라고요? 흔들어 놓은 게임이죠. 왜냐면은 실제 그 현실적인 총소리를 지향을 하기 때문에, 뭐 다른 부분도 다른 사격 같은 부분도 다 그렇지만 그걸 지향하기 때문에 총소리는 엄청나게 달라요. 뭐가 다르냐?
일반 F 총게임은 격발음만 신경 쓰시면 돼요. 탕 하고 소리가 나면은, 총구에서 소리가 나면은 그게 끝이에요. 그러면은 그 소리만 찾으면은 적의 위치를 바로 찾을 수가 있어요. 일반 FPS. 하지만 배그는 그 다음에 도탄음 뭐라 해야지? <clears throat> 어쨌든 배그는 그 총과 관련한, 사격과 관련한 사운드가 굉장히 세분화되어 있어요. 먼저 총을 쏘겠죠. 탕 하고 총알이 폭발하는 소리가 나겠죠. 그리고 총알이 슝 하고 날아갈 거 아니에요. 멀리서 슝 하고 오다가 제 그 플레이어 근처에 가서 펑 하고, 왜냐면 소리가 이제 뭐 도플러 효과라고 있는데 어쨌든 슝 하고 오면 어쨌든 가까운 소리가 크게 들리니까 펑 하고 지나가죠. 사운드가. 앞에서 쐈다고 가정하면은 슝 하고 와서 펑 큰 소리가 나고 내 귀로 지나갈 때 큰 소리가 나고 또 슝 하고 멀어지겠죠, 사운드가. 이런 총알음이 있거든요. 총알음. 총알이 지나오는 사운드가 있어요. 이걸 아셔야 돼요. 이걸 아셔야 되고, 그 다음에 땅에 팡 박힌 거. 이 박힌 소리가 가까우면은 이게 격발음처럼 들릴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항상 주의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소리는 아시죠? 314m인가? 초속 314m인가? 그렇죠? 저도 지금 정확히 모르겠는데 하여튼 300 몇 미터, 300, 초속 300 몇 미터거든요. 어쨌든 그래서 그 거리를 넘어서 쏘면은, 총을 쏘면은 격발음이 안 들려요. 탕 하는 소리가 먼저 안 들려요. 플레이어한테. 슝 먼저 지나가고 나서 슝 하고 총알이 지나가고 나서 탕 하고 소리가 나거든요. 총기 사운드가. 그렇기 때문에 슝 하고 지나가는 소리에 집중하시면 안 되고 그 후에 들리는 격발음에 집중하셔야 돼요. 격발음에. 그래서 슝, 누가 나 쐈다 하는 순간에 그 다음 소리가 어디서 날지를 집중해서 들으셔야 돼요. 그래야지 그 소리를 듣고 일반 FPS에 익숙해진 분들은 그 소리를 듣고 방향을 찾는 거예요. 바로 바로 이렇게.
이렇게 아셨죠? 그리고 이 과정 전에 한 가지가 더 있어요. 뭐냐면은 이제 총알이 슝 하고 지나가서 자기 본인과 직각이 될 때 가장 큰 소리가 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럼 총알이 슝 어디선가 날라왔는데 오른쪽에 있을 때 가장 큰 소리가 나. 직각, 자기랑 이제 직각이 됐을 때 가장 큰 소리가 나. 그럼 이 소리만 들었을 때는 먼저 격발음은 한참 후에 오기 때문에 이 소리만 들었을 때 이미 어디에 있을지를 예상하고 계셔야 돼요. 여기서 소리가 났기 때문에 앞 아니면 뒤죠. 적이 쏜 총이 앞 아니면 뒤죠. 위치가, 적의 위치가. 그리고 나서 그 두 개를 생각하고 계시면은 이후에 격발음이 탕 들렸을 때 아, 저기구나, 앞이구나, 아, 뒤구나 하고 그때 돌아서 정확한 위치를 찾으시면 돼요. 이걸 이해하셨나? 만약 슝 하고 슝 하고 지나가는 소리가, 총알 지나가는 소리가 내 앞에서 나. 내 앞에서 나. 그럼 왼쪽 아니면 오른쪽 어딘가에 있는 거죠. 저기. 그리고 나서 격발음이 터진다. 오른쪽에서 터진다. 아, 그럼 여기 있네. 저기. 하고 그쪽을 보시면 돼요. 이거를 물 흐르듯이 바로 그냥 자연스럽게 숙달이 되시면 돼요. 여기구나, 저기구나, 여기구나, 저기구나. 이렇게 숙달 되시면은 적 찾기 되게 쉬워요. 뭐 내 몸에 맞고 피 튀는 걸로 찾는다. 그거 굉장히 어렵거든요. 피 튀일 때 이미 헷갈려요. 그렇게 찾지 마시고 소리를 먼저 들으세요. 그리고 총이 지나가는 궤적을 보세요. 궤적은 보이지가 않죠. 땅에 도탄 튀었을 때 그 궤적을 보세요. 내가 지금 내 위치가 있고 장애물이 내 주변에 장애물이 어디가 있는데 총알이 여기쯤에 튀었다. 아, 그러면 총알은 일직선으로 날라오잖아요. 그러니까 아, 저쯤 어디에 있겠구나. 그러면서 이제 소리를 집중해서 듣는 거죠. 아, 저기 맞네. 그리고 가장 확실한 건 그 이후에 총구 불꽃이 보인다던가 뭐 이러면은 진짜 찾기가 쉬워지죠. 소염기가 그래서 중요하잖아요. 어쨌든 배그 사운드 팁은 이 정도고요. <clears throat> 정리를 하자면은 어쨌든 하드웨어, 총기, FPS를 이제 입문하시거나 중수가 됐어. 이제 고수의 반열로 올라가실 분들은 먼저 자신의 하드웨어, PC의 성능을 확인하세요. 체크하세요. 제일 중요한 게 CPU.
CPU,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 사실 그래픽카드가 제일 중요하다고 봐요, 저는. 그래픽카드, 그 다음에 자기 출력장치, 화면 출력장치의 그 프레임 이상을 고정적으로 뽑아낼 수 있는 성능인지를 맞춰라. 오케이. 그 이후에 <clears throat> 사운드 카드, 그 이후에 사운드 카드, 그 다음에 키보드와 모니터, 아니 키보드와 마우스 입력 장치, 그 다음에 음성 출력 장치인 이어폰, 헤드셋, 이거를 사시면 돼요. 이거는 처음부터 너무 고가의 장비를 쓰지 마시고 단계를 밟아가면서 이제 자기 수준에 맞는, 자기 수준이 아니라 자기 손에 맞는, 자기가 익숙하게 사용할 수 있는 뭐 그런 걸 쓰시면 돼요. 요즘 게이밍 기어라고 이름 달고 나온 거는 사실 뭐 자기들이 뭐 여러 가지로 포장을 하지만 결국에는 마우스는 에임이 잘 쫓아가는 거 하나만 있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키보드는 눌렀을 때 바로 즉각적으로 반응만 해주면 되고, 그런 수준에서 이제 맞춰서 사시면 돼요. 너무 고가의 장비를 살 필요는 없습니다. 뭐 지는 뭐 비싼 거 쓰면서 <laughs> 뭔 소리 하냐 뭐 그러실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입문하는 단계, 중수 단계에서는 그런 장비는 별로 필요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사운드 세팅, 사플을 왜 해야 되는지. 사플은 레이더를 내 머릿속에 가지고 있는 거랑 똑같다. 맵 핵을 쓰는 거랑 똑같다. 적 위치가 어디 있는지 다 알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굉장히 그 샷발보다도 먼저 선행돼서 마스터를 해야 되는 부분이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발소리, 총소리를 자기가 쉽게 들을 수 있도록 이퀄라이저 프로그램을 세팅할 줄 알아야 된다. 그 다음에 그 값을 찾는 방법, 노하우, 이게 다 일일이 노가다로 해야 되지만 게임 속에서 해야 되고, 이제 급박한 상황에서는 그게 불가능하기 때문에 동영상을 찍어서 설정 값을 찾아본 다음에 그 다음에 게임 내에서 그게 과연 그대로 들리는지 체크, 그리고 사운드에 대한 이해, 왜 총소리, 발소리의 음역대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뭐 이런 거는 사실 사운드 또 다른 이 사운드 편집 프로그램 있잖아요. 그런 걸 보면은 오히려 그래프가 나오기 때문에 더 쉽게 찾으실 수가 있는데, 뭐 우리가 전문가도 아니고 그런 사운드 편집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어쨌든 뭐 이런 과정을 거치면 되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마지막으로 배틀그라운드 사운드 팁.
배그는 이미 제작자들이 사운드만으로 모든 정보를 획득하는 걸 방지하기 위해 많은 장치가 있는 게임이다. 그러니까 사풀의 진짜 신의 값 같은 게 있진 않다. 마스터 값이 있지 않다. 진짜 쪽집게처럼 뽑아낼 수 있는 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대신 이제 발소리는 125부터 250, 그 다음에 총소리는 500에서 1000 사이, 그 정도에서 자기에게 맞게 빠르게 캐치할 수 있는 정도로 값을 설정하고, 그 다음에 총소리는, 배그에서의 총소리는 realistic 사운드를 지향하고 일반 총소리처럼 격발음이 단 하나만 있는 게 아니고 격발음, 그 다음에 총기 파열음, 총알 파열음, 그 다음에 땅에 받친 도탄음까지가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거에 대한 이해, 그리고 그걸 통해서 어떻게 적을 찾는지 그 시나리오를 빨리 습득하시면 돼요. 빨리 훈련을 많이 해서 연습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배그에서요 이제 사운드로 불만이 생기시진 않을 거예요. 게임하기도 훨씬 편해질 거고, 그 다음에 전투에서의 승률도 올라갈 것이고, 제 유튜브 영상 같은 거 보시면은 그냥 한번 탕 소리 들렸을 때 바로 적 위치를 찾아서 역관광하는 장면도 몇 번 있거든요. 요즘은 뭐 피지컬이 떨어져서 그런 장면을 많이 내지는 못하는데, 그래도 뭐 간간히 하기 때문에 그런 영상을 보시면은 아, 왜, 이 사람이 왜 이렇게 했지? 그런 거를 이제 생각했을 때 방금 내가 했던 그런 시나리오를 저는 이미 훈련이 많이 되어 있고, 어떻게 해야 될지 그 소리가 나는 순간 어떻게 하나의 흐름이 한 템포 안에 끝나기 때문에 바로 적의 위치를 찾아서 같이 사격을 시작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 거지 뭐 이게 대단한 마술이나 뭐 마법 그런 건 아니거든요. 그냥 훈련을 많이 하시면 돼요. 많이 하시고, 그리고 제가 한 가지 팁이나 당부를 한 가지 더 드리자면은, 배그에서는 이제 전투가 산발적으로 일어나잖아요. 시종일관 일어나는 게 아니라 어쩌다 한 번씩 그런 식으로 일어나잖아요. 그래서 뭐 연습을 못한다 막 이러시는데 그냥 배필 하세요. 배필. 배필 아니면은 콜 오브 듀티를 하세요. 카스고는 하지 마세요. 카스고는 안 되고 배필이나 콜 오브 듀티로 에임 연습을 많이 하시면은 배그에서도 똑같이 하실 수 있어요. 이제 배그는 상황에 따라서 이제 조준경 그런 것 때문에 총기나 그런 거에 대한 이제 개성이 뚜렷하기 때문에 조금 다를 수는 있어도, 근데 이제 에임이 쫓아가는 그 사운드 소리가 훈련이 끝나고 나서 바로 적을 공격하기 위해서는 배필이나 콜 오브 듀티로 에임 연습을 하셔도 충분히 향상된 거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많이 하지 마시고 하루에 30분에서 한 1시간 정도. 그러기 위해서는 팀 데스매치로 계속 전투가 일어날 수 있는 모드로 배필이나 콜 오브 듀티를 하시면은 엄청나게 향상 많이 되실 거예요. 진짜로. 그리고 <clears throat> 그러한 과정에서 저 위치를 적과 전투를 벌일 때 어떻게 빨리 찾아내서 정확하게 사격을 할 수 있는지 그런 거를 계속 연습을 하셔야지. 왜냐면은 배그 내에서는 그게 연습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그거 훈련할 기회가 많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배그 내에서 막 하려고 하지 마시고 일단 배필이나 콜 오브 듀티에서 에임 연습, 그 다음에 적 사운드랑 이제 복합적인 연습은 밀배 가세요. 밀배랑 학교 가시고, 그 다음에 미라마에서는 그 빼까도 경기장이랑 그 농장 여기 가셔서 계속 꼬라 박으세요. 꼬라 박으시면은 분명히 이제 처음에는 계속 죽고 총도 없이 죽고 막 이런 경우가 많은데, 근데 총이 없어도 사풀이 계속 훈련이 되잖아요. 적 위치, 적이 그리고 위에 있는지 아래에 있는지, 이 사운드가 예전에는 배그가 또 불분명했거든요. 근데 이번에 얼마 전에 이제 업데이트되고 패치하고 하면서 그 윗소리와 아랫소리에 미세한 차이가 있어요. 약간 퉁퉁퉁 하고 울리는 소리가 있거든요. 그거를 좀 빨리 캐치를 하시면 돼요. 뭐 이 정도만 하시면은 거의 총게임 입문 단계에서의 사풀에 관한 거는 거의 마스터 하셨어요. 진짜로. 뭐 에임 연습이라든가 뭐 할 게 사실 많은 장르예요, FPS는. 왜냐면 그 짧은 점 5초 안에, 점 몇 초 안에 짧은 순간에 모든 게 쏟아 부어지는 게임이기 때문에 할 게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뭐 제가 그거를 지금 일일이 하나씩 다 할 수는 없고, 일단 가장 궁금해 하시는 것들, 질문이 많았던 것들, 그 부분이 사운드 플레이에 관한 거였기 때문에 오늘 한번 찍어봤습니다. 이거는 <clears throat> 제가 맨 마지막에 요약했던 부분만 앞으로 잘라서 넣고 그냥 통으로 올릴 테니까 그 후반에 좀 뭐랄까 세세한 부분에 대한 관심도 있으시면은 그냥 영상을 쭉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한국 내에서도 좀 FPS, TPS 총게임에 대한 관심이 좀 더 높아졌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핵쟁이들, 요즘 핵은 또 너무 좋아. 예전 저는 진짜 핵, 매크로도 저는 손을 안 댔던 사람이거든요. 그거 다 손크로로 다 씹어먹던 놈인데 요즘은 이제 피지컬이 떨어지니까 그게 전혀 안 돼요. 절대 안 되기 때문에 <laughs> 핵쟁이들 빨리 다 뒤졌으면 좋겠어요. 뒤지고 블루홀도 펍지 주식회사도 좀 더 빠릿하게 반응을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런 것 때문에 선량한 유저들이 플레이하는데 지장을 받고 흥미를 잃어가고 있거든요. 그 부분 빨리 좀 고쳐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이런 부분들을 빨리 훈련하고 연습하셔서 건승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제가 설명할 부분은 다 한 것 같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